오, 블러디 딜이다. 이거를 한번 해보자. 이번에 버프가 됐지? 팀 키트로 왔는데 마법을 쓰는 키트라서 이렇게 따갈총을 쓰는 그런 키트예요.
Nice.
따갈총을 쓸 수 있는 대신에 데미지가 삼십오 퍼센트 약해집니다. 공격 하지만 블러디 딜이라서 상세가 된다는 거죠. 어, 저게 책이 나왔다. 똑똑해질 시간이야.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오, 좋아. 이제 책을 읽고 똑똑해지자. 어떤 게 나왔을까? 오, 이렇게 원소가 장전이 되면은 외형이 변해요. 상대가 얼 것 같은 느낌이 드는걸?
Nice.
잠깐만, 마법사 세트가 나왔다. 아, 저기에 이걸 넣어주자. 아! 데미지가 반사돼서 들어오지만 그래도 세졌다는 거. 내가 먼저 잡으면 돼, 상대를. 여기에 갑옷들도 사줘. 거대 럭스를 먹으러 가야 된다. 이게 좋은 게 나올지도 몰라. 그리고 나무가 저걸 먹으면 안 되는데.
멈춰!
일단 나부터 세지자. 음, 다시
이게 맛없다고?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마법을 마구 써줘. 잠깐만, 너 풍선이니 설마? 어, 여기다가 이걸 보내줘. 그래서 나무를 견제하러 다녀야 돼. 이렇게.
이 녀석 한 대만 맞아.
잠깐만, 엄청난 무기가 나온 것 같은데? 나는 똑똑해져.
맛있다.
음, 뭐 나도 미니미 엘더트리가 됐다. 아? 엘더트리가 공격을 덜 하려나?
뭔 소리지?
그 다음에 베이컨으로 핵심 아이템 스피드 파이를 사주자. 정말 찰떡궁합인 아이템이죠. 이렇게 이걸로 세지는 거야. 는 또 방어구를 업을 해준 다음에 튼튼하다. 스피드 파이 좋아, 가자. 잠깐만.
멈춰!
어, 잠깐만, 온다. 음, 못 쫓아와. 내가 더 빨라. 올 곳에 미리
넌 못 지나간다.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내가 공격할 차례다. 이 자식 어딨어?
누구인가?
오, 저건 좀 무섭다고? 그다음에 마법으로 마무리.
좋아, 나는 엘더트리만 공격해.
난 그 녀석을 잡고 싶다고.
뭐, 뭐였지?
어?
뭐였지? 뭐였지?
잠깐만, 이게 잡힌다고? 근데 럭블도 온다고? 저 괴물나무를 어떻게 잡을까? 아니, 석궁까지 쓴다고? 사실 좀 어지러운걸? 도망가, 도망가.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아, 돼! 은큰이야.
멈춰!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이번엔 어떤 원소? 불의 원소다. 정말 멋있어졌어.
Nice.
에메랄드도 틈틈이 모아준 다음에 아, 이 친구한테. 와, 이거 너무 잘 맞잖아. 이거 거인 되니까.
이게 맛없다고?
스틸볼. 저 친구의 아이템을 교환하는 게 좋을까? 좋아, 일단은.
이거나 먹어라!
오케이, 일단은 아이템을 바꿨는데 잠깐만, 에메랄드가 사십이 개나 있다. 어, 이거 나쁘지 않을지도? 근데 나도 에메랄드가 이십 개가 있어서 엘더트리도 나쁘지 않은 교환이었을 거야. 나는 이렇게, 잠깐만, 이거 에메랄드 텔레폴 이십 개 뭐야 이거. 아, 근데 그게 없어졌다. 책이 없어졌어. <laughs> 이런, 안 돼.
이게 도대체 뭔가요?
이거 마법사가 아니게 됐잖아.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지 마! 맞서 싸워!
아, 어디 갔어 엘더트리.
목표를 포착했다.
짜잔, 내가 돌아왔다.
도망가. 나는 덩치가 작지만, 오, 안 돼. 도망가. 등치가 작지만 체력이 육백이랑 똑같다고? <laughs> 마법을 쓰려다가 죽었어. 역시 진정한 마법사는 나라고. 괴물나무야?
어?
잠깐만, 저기도 괴물나무가 있잖아. 이런. 도망가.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공삼업에 인챈트까지. 인챈트는 어떤 게 좋을까?
안녕하세요.
Static. Static 삼 어때?
어림없는 소리.
공허. 오케이, static 삼 나왔다. 이걸로 힘센 사주고. 와, 저 거대 나무. 거대 나무를 잡아줘야 돼.
난 그 녀석을 잡고 싶다고.
아, 돼!
음, 내 거야 이거? 잠깐만. 레이지 블레이드를 잃어버렸다.
이게 맛없다고?
아하. 레이지 블레이드는 나오지 않았어. 잠깐만. 고대의 지식이 또 기다린다고? 여기서 더 똑똑해질 수가 있다고? 와, 어떤 게 나올까?
뭐지? 뭐야 이건?
얘 책이 없어서 공부를 할 수가 없어. 까막눈이 된 마법사야 이제. 엘더트리랑 수학벌 썼더니 마법을 쓸 수 없는 마법사가 됐잖아. 이게 뭐야? 안 죽어 괴물나무가.
쭈빼기.
오케이, 괴물나무 컷.
Nice.
그다음에 마법으로 좀 잡아주고 싶은데
이거나 먹어라.
자식 체력이 많구나 너. 못 도망가게 끈적끈적하게 만들어줘 이 친구를. 오케이, 잡았고. 어? 도망가 도망가. 멀리서 싸워줘야 돼. 멀리서. 체력을 오십 이상 깎았다고? 이 자식 황금낫의 맛을 보여주지. 잡았다. 오늘은 원소 마법사 휨을 해봤는데, 어, 이게 원소를 모을수록 점점 세지는 그런 키트였어요. 예, 근접 공격이 삼십오 퍼센트 약해지지만 블러디 딜 피해 거래로 피해 마법사가 된다면 근접 공격도 세고, 그다음에 원소로 상대방이 접근을 못하게도 할 수 있는 그런 키트였습니다.
Nice.
이렇게 해서 피해 마법사 휨을 알아봤습니다.
아하! 재밌다.